말라고 했대요.
중에 제가 엉덩이를 만져보지 못한 멤버가 딱 2명 있어요.
달달.
그건 바로 액션입니다.
내 엉덩이 만져도 돼.
액션이 엉덩이는 만져보지 않았어요.
나 언제든지 열려 있다고.
그리고 한 명은 설아 언니예요. <laughs> 만져보지 않았어요.
그러면 왜
나는 설아 언니 만져봤는데.
좋겠다.
루다양?
네?
왜 설아 언니랑 제 거는 못 만지는 거죠?
그냥 이렇게.
여러분 10시 되기 전이에요.
아니, 우리 꿈꾸는 마음으로 앞에 인트로 1, 2 했을 때 루다니가 제일 뒤인데 그렇게 만져대요 자꾸.
멜론 승리. 얼른 휴대폰 켜요.
아니, 이렇게 그냥 엉덩이를 보면 장난처럼 손이 가야 되는데 액션 엉덩이를 보면 손이 안 가고 그냥 이렇게 약간 <laughs>
왜? 왜? 왜?
왠지 본인이 잘 알잖아요.
모르겠. 왜? 내가 뭐 어떡해?
설아 언니도 같은 의미로 약간 싫은 게 아니고
아니, 제가
표.
그냥.
꼭 루다가 제 엉덩이를 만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변태예요?
근데 저 변태예요.
변태래요!
야, 모든 사람들은 다
앞으로 앵리나 말고 액변태로 불러주세요.
아니에요.
아니다.
저는 아, 끝났구나 우리.
This is 주연정. Oh my god.
It's finish!
Everybody hello.